안녕하십니까. 진새골 사랑의 집 이사장 주수일 장로입니다. 하나님은 믿는 모든 자들의 생애를 역전승으로 인도하시는 최고의 연출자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서는 새혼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인생의 후반부를 행복한 가정으로 만든 한 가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병철 씨인데, 그는 마음에 잘 맞는 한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여 행복한 결혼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일남 일녀를 낳고 40대에 들어서면서 직장을 그만두고 택시 운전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도 그런대로 잘 살아왔는데 아내의 과도한 고집으로 집안의 재산이 축이 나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내는 헌 아파트를 팔고 빨리 새 아파트로 이사를 가자고 고집을 부렸습니다. 그러나 병철 씨는 지금 아파트가 곧 재개발이 될 테니까 좀 불편하더라도 참고 지내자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아내가 계속 고집을 부리는 바람에 결국 아파트를 팔고 이사를 가게 됐는데, 팔자마자 재개발이 결정되어서 아파트 값이 1억이나 올랐습니다. 그런데 또 아파트를 팔고 난 후에 바로 아파트를 사지 못하고 값들이 많이 올라서 또 손해를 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병철 씨가 3년 동안의 일반 택시 운전 기간을 다 채우고 개인 택시를 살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었는데, 그래서 바로 개인 택시를 사려고 했는데 아내가 천천히 사자고 하는 바람에 2년을 더 미루다가 결국은 2천만 원이나 더 주고 사게 됐습니다. 이렇게 계속 아내 때문에 물질적인 손해를 보게 되니까 아내가 차츰 미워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말다툼이 심해졌고 아내를 막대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남편의 사랑을 잃어버린 아내는 40대 후반에 우울증이 시작됐는데, 병철 씨는 이런 아내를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내에 대한 불만을 더 가지게 됐고 더 구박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불행히도 아내는 느닷없이 자살을 하게 됐습니다. 결국 크게 후회를 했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되어버렸고, 그 후 본인도 불면증과 신경과 약을 먹으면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괴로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싱글 크리스천의 모임에 참석을 하게 됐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여기에서 영순 씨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영순 씨의 생애는 또 이러했습니다. 영순 씨는 30대 초반에 7살과 9살의 아이를 가진 채 남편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두 아이를 길러야 된다는 책임감에 직업전선에 뛰어들었습니다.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열심히 일을 하다가 우연히 남대문 시장의 아동복 시장에서 재미를 좀 보면서 경제적인 안정을 찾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후 20년이 넘도록 고생을 한 끝에 아이들을 잘 길러서 딸은 시집을 보내고 아들은 대학을 졸업시켜서 독립을 시키고 50대에 들어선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된 것입니다. 이제는 장수시대가 되어서 앞으로도 30년은 더 살게 될 것 같은데 이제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자신의 인생을 다시 한번 돌아보며 싱글 크리스찬 모임에 참석을 하게 되었고 여기에서 병철 씨를 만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5년이나 연하인 병철 씨를 남자로 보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영순 씨는 병철 씨가 너무 절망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안쓰러워서 위로가 되는 성경 말씀을 몇 개 주었는데 그 말씀이 병철 씨를 위로하면서 말씀의 교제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이것이 사랑으로 이어지고 6개월 정도 교제를 하다가 결국은 결혼을 하기로 했는데 문제는 아이들과 경제적인 것이었습니다. 영순 씨는 집과 가게가 있었고 현금도 상당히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병철 씨는 7천만 원 정도의 개인 택시 하나는 가지고 있었지만 은행 대출이 있어서 집을 팔고 빚을 갚고 나면 남은 돈이 거의 없는 상태였습니다. 게다가 영순 씨는 딸이 결혼을 했고 아들은 대학을 이미 졸업했기 때문에 자녀에 대한 부담이 전혀 없는 데 비해서 병철 씨는 고3인 큰딸과 중3인 아들이 있기 때문에 자녀 부양에 대한 부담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 아이들은 어머니가 우울증을 앓을 때 잘 돌봐주지를 못했기 때문에 성격도 이상하게 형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을 알게 된 영순 씨는 결혼을 앞두고 많이 망설이게 됐습니다. 내가 왜 뒤늦게 이런 재혼을 해서 고생을 하나, 내가 미쳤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인가 하는 것을 놓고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병철 씨는 30년 동안 교회를 다녔지만 참 신앙을 모르고 있었는데 영순 씨의 도움으로 새로운 신앙을 찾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영순 씨는 6년이나 위인 자기를 여자로 대해주는 병철 씨를 보면서 혼재된 이후에 아이들을 기르느라고 20년 넘게 잃어버렸던 자기 속의 여성을 다시 찾게 됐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남은 인생은 어디 선교지에 가서 선교사를 도와야겠다는 생각까지도 했던 터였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그렇다면 이 가정에 내가 선교사로 들어가서 이 남자와 아이들까지 합쳐서 세 사람의 인생을 바꿔줄 수가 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됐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50대 중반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병철 씨의 집을 팔아서 빚을 갚아 이자를 없애고 병철 씨의 세 가족이 혼자 살고 있었던 영순 씨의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부부학교를 수료하고 여기에서 배운 대로 아내는 남편을 존경하고 세워주며 남편은 아내를 자상하게 보살펴 주었습니다. 새벽같이 나가는 남편을 문간에서 키스로 배웅해 주는 것은 기본이었고, 남편이 하루 수입이 최하 10만 원은 돼야 됐는데 7만 원 정도만 벌고 일찍 들어와도 여보 너무 수고했어요. 늦게까지 하다가 몸이 상하면 돈이 오히려 더 들어갈 테니까 일찍 끝내기를 잘했어요. 경기가 좋아지면 더 벌게 되겠죠 뭐 하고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모자라는 생활비는 영순 씨가 다 보탰습니다. 그리고 영순 씨가 여보, 내가 어쩌다가 당신 같은 사람을 만났지? 흙 속에서 캐고 보니 당신은 진주야 라고 얘기를 하면 병철 씨는 당신이야말로 우리 집의 천사예요. 당신 같은 사람을 우리 집에 보내준 것을 보니까 하나님은 나를 정말 사랑하시나 봐요 하고 맞장구를 쳤습니다. 늦게 배운 도둑이 날 새는 줄 모른다더니 50대 중반의 닭살 신혼부부가 된 이들은 서로 내가 뒤늦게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두 사람은 이렇게 하여 그들의 생애에서 잃어버렸던 가정과 사랑을 되찾고 행복해졌으니 인생의 역전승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렇게 역전승을 한 데에는 하나의 비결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두 사람이 배우자를 택할 때 세상적인 조건을 기준으로 택하지를 않고 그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한 것이었습니다. 정년기에 많은 사람들이 배우자를 구하기 힘들다고 하소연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대부분이 결혼 상대를 구하는 것이 수지를 맞출 수 있는 사람을 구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수지를 맞추려고 하니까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 또 내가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을 구한다면 배우자에 대한 새로운 안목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